안녕하세요, 장근석입니다. 140년 전설의 역사를 갖고 있는 이탈리아 아웃도어 브랜드 페리노가 드디어 한국에 런칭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첫 번째의 광고 모델인 저 장근석입니다. 140년이라면은 한 세기를 넘는 시간 동안 페리노만의 어떤 특장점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오늘 저와 함께 여러 가지 즐거운 얘기를 나누시기 바랄게요. 페리노와 장근석의 인연, 그 시작점은 아마 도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아마 페리노의 첫 번째의 그 역사가 시작되는 한국에서의 출발점도 도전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그 도전의 의미 안에서는 아마 장근석과 페리노 안에서 좀 어떤 그 에너지라든가 아니면 당찬 그런 것들이 좀 가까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굉장히 저는 솔직하게 연기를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캐릭터에 대해서 더 진솔하게 보여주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다 열어두면서 연기를 하는 타입인데, 오늘 같은 경우는 아마 제가 지금까지 했던 작품과 광고들을 통틀어서 가장 절제된 연기이지 않았을까. 새로운 영감을 받는 때가 아마 자연을 가장 필요로 할 때가 아닐까 싶어요. 그러니까 항상 좀 도시적인 느낌에서 도시 안에서의 살아가고 있고 또 도시 안에서 항상 일도 하고 있고 머무는 곳이 도시 아니다 보니까 뭔가 새로운 기분 전환 그리고 또 어떤 영감을 얻기 위해서는 자연만한 곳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. 무모할 수도 있겠지만 항상 새로운 것에 도전해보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. 30대가 된다고 해서 좀 더 향이 깊어지고 좀 더 성숙한 사람이 되는 것도 목표일 수 있겠지만, 어떻게 보면 그와 반대로 가끔 철부지일 수도 있지만 자기가 하고 싶은 부분에 대해서는 쉽게 포기하지 않고 그리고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. 네, 오늘 저와 함께한 페리노의 첫 번째 광고 촬영 재미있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앞으로 한국에서도 더욱더 멋진 아웃도어 브랜드로 성장하시길 바라겠고요. 그와 동시에 또 장근석도 아시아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런 배우로 거듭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페리노 파이팅!